잠깐만 3시 반이라고? 음 오케이 좋아 <laughs> 음 오케이 여기까지 했었지? 아 그래 그래 여기까지 했었지? <laughs> 여기에 보여고. 음, 산만한 투르크가 이쪽까지 안 먹었지? 이쪽 먹었고. 일단 투르크하고 저거 뭐냐? 그, 이제 누구랑 해가지고 좀 정보를 아는 애겠는데 오케이. 이쪽을 버리기로 했고. <laughs> 여기는 수익이 별로 안 나오지. 음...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수익이잘 나오는 건 알렉산드리아하고 카이로 그리고 이로 살렘 이렇게 있네. 역시 음... 얘는 이쪽으로 가요? 뭐 이거? 아 두빠? <laughs> 잠깐만. 우와. 이야 이거 개새긴데? <laughs> 우와. 잠깐만. 또 파. 방방기스일구요. 미친. 말도 안돼. 잠깐만 총있어 우 진짜 케오 오케. 이 오케. 이 오케. 이아 오케. 오개 오케. 오네 오케. 이케 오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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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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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이 나고 저뭐 e 일단 o 고 r d e r 고 o order. No order. No order. No order. No order. No order. No o r d 이 r No order. No o r 북상하고 나서 이 투르크 쪽을 좀밀어둬야겠네요 오케이. 응, 일주일 더 이거라고. 가자, 이거 마리엔 기사들 이 진짜 좋네. <laughs> 좀 집어충이 안 되는 게 약간 좀 아쉽긴 한데. 봉관 기사들보다 상당히 좋아가지고. 가 <laughs> 자, 오케이. 정거하고. 도로 닦아두고, 오케이. 세금에다가 항구 지어두고 개관에다고 그리고 종장 필요 없고 음메 m 얘는 이쪽으로 가죠 이쪽으로 보내고 응시, 응시 봐라 개십사기 개십사기 오케 오케이, 오케이. 이쪽은 비잔틴이 모고 음. 비잔틴하고 저거 뭐냐 정보도 좀 공격해야겠네 오케이 음저 얘는 러시아 쪽으로 가죠 러시아 쪽으로 가고 음 이쪽에는 여기 가고 오케이 안돼요 음1 0 0잔달라1달러 오케이. 음 그리고 얘는 탬마크 쪽으로 가죠? 혹시? 좀 아직도 적자를 지어가지고 좀 적자를 어떻게 좀 해결해야 하는데? 공질 낮지 않고 질서 이런 반은 손전이 저거 뭐냐 공질이 동치자 때문에 좀 많이 높다 이건데 맞나? 주는 건 때문도 있고 혹시? <laughs> 구호기사사는 지금 저건 안되지 음... 아이고 에헤이 저기요 좀 이쪽에서 좀물러가시면 안될까 싶은데요 미끄러지지 않든 바랍더라네 구호기사사는 물고라다 네 구호기사사는 물고라다 네, 구호, 구호 물고 다 썰어버리겠다 이쪽에서 하나 더 모집하고 오케이 이집트는 멸망했어요 이집트는 아까전에 멸망했고 음 이제는 툴크를 몰아내야죠 몰아 그리고 이 그지같은 이 페네스 새끼들로 좀 몰아내야고 이 그지같은 페니스 놈들 아니 그 왕이 왜저 파면을 파면을 저거 뭐냐 용서를 해주냐고요 말도 안돼 진짜 에휴 그리폴리 그래, 마이 롯, c o 음... 그악 음, 쟤네 저거 지금 파묻...당하려고 착지했구나 저거 지금 파묻당하고착지했구파묻열바바 음.. 오케이 음... <laughs> 오이흑 <laughs> 이제 교가니갈 곳이 별로 없네 갈 곳이 별로 없네 오케이 얘는...잠깐만 그러게요 <laughs> 아니, 할할놈 없어가지고 무슨 교황하고 전쟁 미쳤어? 아니, 미쳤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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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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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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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쪽에도 마을 하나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아, 가면 안되겠고. 음. 성적 해병. 이쪽 가면... 농병이 뭐가 있나? 음. 별거 없네. 오케이. 그러게요. <laughs> 근데 이게 밀랑하고 베슨스는 일단 좀 물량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어그로가 끌려도 제대로 버틸만한 그런 그런 게 있어요. 저번에 제가 해보니까 밀라노하고 베니스가 일, 이 위를 다 터졌더라고요. 어? 얘 얘네, 얘네들 아직 함부르크 안 먹었어? 어? 끝이 었어 <laughs> 아니 저기요. 아니 얼마나 존벌했존벌했길래 저거 끝이 없음이요? 말도 안 돼. 0 0달라 아니 얼마나 존버했길래 <laughs> 말론데? <말로인데. 웃음> 야 영태가 정 끝이야. 야 진짜 오질다가존버했네 말론한데 얼마나 존버한 거야? 오케이 어, 어떻게 좀한 번에 외교적인 걸로 좀빙 뜯어가지고 좀한 연명하고 있네요. 저 옆에 이단좀 정리해야 한대 잠깐만 사상지 주기가 하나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얘 말고 얘를 일단 저쪽으로 보내고 주기가 하나 추가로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없네 흠 음. 뭐지 주기가 어디 하나 있었, 있었을텐데 음좀 이상하네 <laughs> 안녕하세요 음, 요한한 게, 오케이. <목소리> 으, 작자 밭에서 언제 나오나? 아니, 언제 이거 나오나? 시험 좀. 아, 유지비가 무어서 아유, 더럽게도 많네. 부정부패, 부정부패 됐죠 2,000이요? 이정도면 충분히 저 애들은 좀 쓸어버릴 순 있을 것 같은데 합류 되지 오케이 없어. 아하 도망가신다? 오케이 가자아 음 오케이 이제 시칠리아가 시칠리아가 아니고 잠깐만요 이젠 이집스죠 이쪽으로 개종 아, 이이선받이런이동받이동 이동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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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이동받아. 이내받아이아이동받지이동이아 이동받아. 이동이이이 지금 지역이 문제가 제가 뭐냐 이 몽골이 이쪽으로 나오거나 이쪽으로 나오지 않으면 이쪽이 좀 쓸려버릴 가능성이 좀 있단 게 문제인데 네오 이집트 <laughs> 진짜 짭이 이집트 그 자체요 <laughs> 사실 이즈, 사실 그 이집트였던 거이 <laughs> 거의 그 정도예요 지금 여다가나 예배당 노프에다가 음. 성직자 하나는이쪽으로쭉 보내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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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싶은데 지금 돈이 없네. 이 음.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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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쟤네들 진짜 그 속, 속으로, 속으로 남, 남아있는 아니, 함부로 그, 뭐, 못뭐 먹고 있어? <laughs> 신기하네. 아, 저거 무역 안메드네 하나 또 있다. 스코틀랜드. 예루, 예루살렘 왕국. <laughs> 맞네, 맞네, 맞네. 예루살렘 왕국이라는 게 정확하네. <laughs> 진짜 예루살렘 왕국 끝 자체예요, 완전. <laughs> 오케이. 에 이동이도 얘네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빼. 음 얘네 이쪽으로 가죠. 여기 아, 여기 여기도 쓸쓸 좀 먹어야 둬 하는데 얘네 빼면 어 뭐야 공질이 이외로 잘 유지되네. 어. Okay. 이러면은 말리는 기사들까지 향미하고 이 동시 뇌체비 졌어. 이러면은 셀츠그 쪽으로 가죠. 안티오크. 오제거그다 회복하겠네. 오케이. 우리가 바로 진정한 십자군이다. 우리가 바로 예루살렘 왕국이다. 그 자태 하트리놈들아. 이걸로 하고 혹시 g a 아 d yours, y o 야할것 같은데 o 진짜 이거 i t h o u t q 봉 e 기사 i 그이상이 shall begin the s i e g 그, 뭐냐. 그, 뭐지? 이 능력치가 그... 도공기에도 유치해도저 정도는 안 나오는데 <laughs> 진짜 미쳤어요. <laughs> 아니 뭐 저런 미치는 농가다있대 보충이 안 되는 게 약간 좀 아쉽긴 한데. 음. 이럴 분야겠네. 오케이. 조속키제 작동은 필요 없고 짜 아, 돈이 모자라 세일 좀 높게 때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그러니까 안심하고 좀 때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후, 돈이 모잘라. 얘네들 이제 응갈하기 시작했고. 돈이 모잘라. 어, 러시아, 러도 도드킬러, 글쎄. 아직은 첫번원 운영하고 있지는 않으니까 뭐. 풍족함 음. 2,000달러. 달라. 오케이. 음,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얘랑 일단 무역을 맺을 수 있는 애들은 다 맺었네요. 아예 전업자 테리폴리 진짜. 야, 여긴 돈이 안 된다고 돈이. 봐봐 이300 300원 300원 나오는 거지. 이분 진짜. 300원 이제 돈이야. 음, 오케이. 나중에 되면 저거 그냥 포기해야지 저트리플리 음.. 부엌이 사단하고 이래야 뭐 일단 합쳐가지고 이쪽으로 가야겠네 오케이 얘는 이쪽으로 보내죠 아이고! 아이고! 씻었네 제발~~ 저진 마셔어어어어어어어 오! 오케이~! 아피가 너무 크다 아이고오 에헤 Victory, my noble lord! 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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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m 이이건이 h 거야. 어? 잠깐만. 재훈련이 돼? 어 m m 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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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m m h m

절전, 절전 시키고 세 값도 좀 모집해야겠네. 오케이 무슨잠도 씻죠? 아 잠깐만, 저이단 아직도 안 태워졌어? 헤헤. 빨리 좀 태우세요. 시세. 안녕하세요. 오케이 일단 무역은 매제대서는다 매줬고. 오케이. 음. 아니 저 전원 그 트리플리. <laughs> 그래요? <laughs> 축하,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케이. 다 찍어서, 다 찍어주는 거 봐. 야, 밀란도 <laughs> 저기 억그로 존나 끌고 있네. 음, 이군입니다가 이러면 일단 십자군은 카이사레아로 찍어두고. 응 음, 그렇죠 좀첫 페이지 에 있는 사람을 이기면은 좀 팍팍 오르죠. 반대로 좀 낮은 페이지 에 있는 사람을 이기면은 좀 팍팍 오르지도 않고 좀 시스템 좀 그래요. 짜잔. 오케이. 얘는 좀 그렇죠. 좀 시스템이 그래요. 좀 낮은 낮은 애들을 이기면은 좀 천천히 오르고 높은 사람을 이기면 팍팍 오르고. 좀 극단적이죠. 해군이 yes, 해적선. 음. 이대로 어졌지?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걔가 그. 아, 잠깐만. 이거 이거는 어떻게 정리하지? 잠깐만. 음. 아, 걔가 그교황이 됐네. 아, 씨. 잠깐만. 저기 어떻게 정리해? 아이, 잠깐만. 주기형 하나 분명히 뽑혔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디 갔지? 음. 아 미치겠네. 걔가 필이면 걔가 그축 교황이 돼가지고 아. 아이 미치겠네. 아니 저기요 교황님. 아니 아니 교황님. 아니 이단 좀 정리하고 가셔야죠. 아이 미치겠네. 아. 아. <laughs> <laughs> 황집세키 <교황이, 새끼. 웃음> <laughs> 아휴. o s o o r n b 다 하지 못 살아 가죠. 알레포는 지금 그렇게 크게 중요한 도시는 아니니까. 아이고, 집세키 진짜 씨. 아니, 정난 거정하고 가야지. 아, 아휴, 진짜. 아휴첫턴부도교황이라고 이로설래나쁘지 않네. 음 메리스에서. 가 m <laughs> 란드 오케이. 이쪽도 좀가능성 있어 보이긴 하는데 아, 저이단 어떻게 정리해 미치치네 진짜 짜 아. 저이단 문제네. 음얘이쪽이단직전이고 <laughs> 얘도 2단 직전이고 아휴 미치겠네 진짜 2단이 한가득이야 한가득 얘가 없으면은 공치를 관리가 안 되고 오케이 음 이쪽은 지금 인구 통장안 되고 있죠 음 오케이 거기사다또뭐 얻어고 아 돈이 너무 넘어... 이그 자두 밀라노 새꺄가 또 아이 저 미, 미친 밀라노 놈이 아하. 저기요 밀라노님 좀 평을 좀 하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아 잠깐만 이주니스를 그냥 돈 받고 팔아넘길까? 어차피 돈도 안 되는데 음. 그도도 나쁘지 않 y o 이 a y 음 k a y Okay. 잘잘 a y 고 오케이 베 베레스. k 스베 o 스의 y o k 자꾸 Okay. 음. 아 이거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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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음좀 이걸 좀성직자를 러시래요. 너. 아미치근이 거. 그냥 이게 좀 숫자 빨리로 밀어붙이죠. 아마 띠 쪼금 뭐냐? 고개 아니 고개 는너쪼 뭐냐? 이단이좀음좀성직자가 계급이 좀 높긴 해도. 얼마, 뻔 얼마나 가겠어요, 이단이? 조금 천원다면 이단이? What the f u 그자 밀라노. 에휴. 아이, 그자밀 새끼. 에휴. 아, 저, 아 좋아 좋아 t Milano. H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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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 m 님 m Hm. Hm. 지기요 교황님? 보이요깐이잠 지금 교황이초깐한그요이 그분이 <laughs> 잠 그분이 잠깐만. 아! 그분이 그분이 잠깐만. 냐 카오스 그분이 네요 지금 약이요 아, 슬슬 이단 늘어난다. 이거지. 성직자 하나 이단으로 됐어. 아 미치겠네. 어 아닌가? 잠깐만 음. 아 아무튼 이단 2단 늘어, 이단이 좀 늘어나고 있네 음. 오케이. 음, 저... 오, 슬슬 나온다. 이거... 아이고... <laughs> 요새는 좀... 드워프도 상당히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좀... 드워프가 그런... 그... 오크들의 물량 러시에좀 밀린다고 좀 들었었는데... 그래가지고 요새는... 저... 드워프도 좀 추천할 만한... 그런 게안 되더라고요. 물량... 오크들의 그런 물량 물량 수 시스템이 좀막 상당히 힘들다고 해, 해가지고 예전보다는 많이 좀 빡세진 것 같더라고요 아, 제거는 그 뭐냐, 그... 제거는 그 패치하기 전이어가지고 별 도움은 안될 거예요, 에고 아! 좀 옛날, 옛날적의 영상이어가지고 제거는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될 거예요, 요즘. 네, 패치 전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꺼 보기 워낙 좀, 최근에 올라오는 그런 다른 사람들의 영상 보시는 게좀더좀 좀 도움이 될것 같네요. 한 번요? 투척이 쉽 차이가 나는데? 오. 오케이. 얘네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아니면은, 저 뭐냐, 이번 주 토요일, 이번 주에 한번저 뭐냐, 그, 한번 해보죠. 동그니까 이제 터프를 터프가 음. 뭐가 달라졌는지를 한번 보죠 얘는 쪽 보내고 오케이 하이, 일단은 일단 다 정리했네 오케이 양방장에다가 조회 일단 이건 좀 설치해야겠네 <laughs> 흠 음. 멀티 컨전이요뭐 그것도 나쁘지 않죠 흠흠 음. 음. <laughs> 멀티누비 기르기 프로, 프로젝트네요흠 음. 음, 예. 아니면 그냥 아예 그.. 뭐냐 누비들을 위한 대회 한번 열어보죠 연승전 이런 연승장 같은 그런 프로젝, 프로젝, 프로젝트로 해가지고, 제가 이번에 좀 상관 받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그 스팀 기프트, 기프트로 한번 보내보죠. 5연승 시에 5천원 같은 그런 식으로. 음. <laughs> 멀티도한번 해보세요. 재밌어요. 얘네들 성능이나 한번 보죠. 글쎄이다, 글쎄이다. 뉴비 기준이면 100에 이 안에는 안 되는 사람으로 하죠. 서서히 연승전. 이런 <laughs> 연승전 같은 프로그램, 프로그램도 좀 필요해요. 안 그러면 그냥 뉴비 같은 사람들이 아예 들어오지 않으니까. 뉴비가 뉴비 아닌 사람 등편. <laughs> <laughs> 뭐 그런 사람, 그런 그 5,000원 때문에 그런 사람은 없겠죠. 아, 이런 얘기긴 한데. 설마 그 뉴비, 뉴비가 아닌 사람이 그5천0 0원 하나 때문에 그, 하겠습니까? <laughs> 좀말로안 돼요, 그건. 아니, 그 상금이 5천원 밖에 안 되는데 무슨, 5천원 하나, 5 5천 0원 때문에 그 6만, 6만 5천 원에 투자해요. 말도 안 되지. <laughs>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런, 그런 그 뭐냐, 걱정은 거의 안 하셔도 될것 같아요. 상금 상금이 워낙 적어가지고. 꿀쎄다 야방패처 멋진거 봐 물러가라 <불러> 싸우는돈 아니, 너희들은 왜 처벌리고 있니? 어찌 우승했어요 <laughs> 어찌는 그냥 아예 우승해버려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좀 피곤했었는데 그냥 그냥 우승까지 가버리더라고요.